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바삭 새우튀김 18개 새우 들어서 베트남산인데요. 카롤라유로 튀겼다고 그럽니다. 캐나다산이고 콩도 뭐 수입산이고. 예, 근데 총 18개 들어서 9,900원에 판매하는데요. 뭐 싸다면 싸고 뭐 약간 비싸다고 보면 비쌀 수도 있는데, 이마트에서 튀겨가지고요 판매하는 거고 좀 다 식어 있습니다. 식어 있는데 이 정도면 되게 저렴한 편이거든요. 보통 새우튀김 요 정도 하나 드시면 하나에 보통 1,000원씩 하잖아요. 1,000원씩 하는데 18개면 18,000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예, 길이는 대충 이 정도 되고요. 이거는 뭐 차가운 거라서 그렇고, 예, 다시 또 기름에 튀기시는 그렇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 드셔도 괜찮습니다. 두 개를 그냥 개당 한 10초 정도씩 데웠는데요. 예, 이 정도 사이즈인데, 물론 이제 여기다가 그 타르 소스나 타르타르 소스, 예, 그런 거 머스타드 소스 있으면 좋은데 지금 없어가지고 간장이나 그냥 드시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 해도 바삭한 맛도 좋네요. 또 다만 생선살이 새우살이 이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. 예, 튀김인데 튀김은 오늘 만들어서 그런 건지, 예, 괜찮은데 이건 뭐야, 새우가 이렇게 작어. 예, 요즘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바삭하면서 새우살이 씹히는 건 좋은데 새우가 좀 작다는 거. 꼬리까지 그냥 먹었습니다. 먹었는데 괜찮고요. 자, 새우를 한번 찾아볼까요? 어떻게 생겼는지. 이마트에서 이럴 줄은 몰랐을 거다. 예. 그럼 뭐 이렇게 베트남산 새우는 이렇게 가는가? 너무 맛있다 이거는 새우가. 예. 뭐 그냥 튀김이 대부분이고 새우는 이제 껍질을 다 벗겼죠. 껍질을 벗기면서 껍질을 벗기고 이게 통새우인지 가공을 한 건지 아니면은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. 새우 18마리라고 하지만 새우 하나를 가지고 반으로 잘라가지고 두 개로 넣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새우는 좀 부실하죠. 다시 안에 껴서 먹게요. <laughs> 별 희한하게도 먹는다. 네. 안에 분해를 해보니까 좀 실망스럽긴 하지만, 그래도 그냥 드셔볼만 할 것 같은데 맨날 저렇게 파는 건 아니고요. 보통 개당 1,000원씩 받는데 그게 가끔 세일할 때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소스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소스가 없는 게 아쉽네요.